20년 동안 그런 답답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대체 누구지? 나는 왜 이렇게 여기에도 저기에도 속하지 못하는 인간인 것 같지? 이 두 개가 다 좋은 사람인 거예요. 애매한 사람이다라고 늘 생각을 했었어요. 안녕하세요, 이예은입니다. 퇴직 사유에 꿈을 찾아 떠납니다라고 썼는데 꿈을 찾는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챗GPT에 한번 물어봤어요. 나는 29살이야. 나는 구체적인 꿈이 없어. 어떻게 하면 내 꿈을 찾을 수 있을까? 구체적으로 플랜을 짜줘. 라고 했더니 이런 답을 해주더라고요. 꿈을 찾는 과정은 시간을 두고 자기 자신을 탐구하는 여정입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데 중요한 것은 자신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관심사와 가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실행할 수 있는 방안 중에 하나로 제 눈에 딱 띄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성격 검사였어요.
가끔 뭔가 누군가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명료하게 설명해줬으면 좋겠다, 정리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곤 했는데 오늘은 이 성격 테스트에 좀 도움을 받아봐야겠다 싶어서 MBTI는 많이들 해보니까 제가 에니어그램이라는 성격 검사를 한번 오늘 진행해봤습니다.
이 에니어그램은 9가지 유형으로 사람을 나눠서 설명하는데요. MBTI와는 다르게 단순히 그 행동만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 행동 뒤에 있는 내면의 동기, 감정 상태를 탐구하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9가지의 각 유형이 스트레스인 상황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또 안정적인 건강한 상황에서는 그 유형들이 어떻게 발현되는지도 설명을 해준다고 해서 강점과 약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고자 이 에니어그램이라는 심리 테스트를 한번 활용해봤습니다. 저는 구글에 에니어그램을 검색하고 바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개인적으로 MBTI보다 문항수가 많고 번역이 좀 더 어색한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긴 했습니다. 테스트를 다 참여한 후에 결과를 보려고 하는데 이게 유료 결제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결제를 했습니다. 이게 결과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여러분들께도 좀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결제를 하게 됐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비용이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저의 강점, 약점, 심지어 저조차도 이해할 수 없었던 뭔가 저의 면밀한 내면 세계를 알게 되었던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우선 저의 에니어그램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3번 W4 유형이었어요. 이게 이름이 되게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니어그램은 총 9가지 유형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서 세 번째가 제 유형에 속하는데 성취자 유형의 삶의 동기는 무엇이냐면 성공, 목표 성취 때문에 이런 두려움도 있는 거죠. 성공을 하지 못했을 때 실패의 두려움이 엄청 큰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저 같은 3번 유형이 굉장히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내가 실패했을 때가 곧 나의 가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또 건강한 상태일 때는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굉장히 실용적인 전략을 많이 세운다고 해요. 그럼 그 옆에 W4는 무엇이냐? 이 W는 날개를 의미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3번 유형, 성취자에 해당하잖아요. 양옆에 있는 2번 유형, 조력자, 4번 유형, 개인주의자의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이 영향을 받는 유형을 날개라고 합니다. 사람들마다 같은 기본 유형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성향이 약간씩 달라지게 합니다.
이 MBTI보다 개인적으로 조금 더 인간을 복합적으로, 입체적으로 설명해준다라고 느꼈던 게 바로 저희 날개 부분 때문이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4번 날개를 또 달고 있잖아요. 사실 저는 제가 굉장히 회색 분자 같다고, 되게 이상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느꼈던 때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저를 뭔가 한 문장으로 설명하면 저는 자기계발서도 엄청 좋아하는데 전 문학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이 자기계발서와 문학이 공존한다는 게 사실 좀 언밸런스하잖아요. 왜냐하면 자기계발서는 답이 정해져 있는 어떤 카테고리라면 문학이라는 건 사실 정답이랄 게 크게 없는 내 감수성을 뭔가 고취시켜주고 뭔가 표현해주는 그런 카테고리잖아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이 두 개가 다 좋은 사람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되게 회색 분자 같은 거예요. 여기에도 저기에도 속하지 못한. 막 자기계발서 읽는 분들이 문학을 막 향유하신다거나 문학을 향유하시는 분들이 자기계발서를 막 읽으신다거나 그런 경우를 못 봤는데 제가 약간 그런 사람이어서 나는 대체 누구지? 애매한 사람이다라고 늘 생각을 했었어요. 애매한 이런 저가 좀 가끔 답답할 때가 있었는데 이 에니어그램 3W4가 굉장히 저한테 위로가 됐던 게 뭐냐면 그 3W4가 딱 저 같은 유형인 거예요. 성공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이 4번 개인주의자 유형 같은 경우는 내 안에 있는 독창성, 감수성을 또 표현하는 거에 굉장한 삶의 동기를 느끼는 유형이래요. 그러니까 저는 이 두 가지가 접목된 에니어그램 유형이었던 거죠. 아, 이런 유형이 실제로 존재하는구나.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해설을 막 읽으면서 뭔가 지금까지 저 자신을 부정했던 것들이 이제 납득이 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강점 중에 하나가 굉장히 목표 지향적인데 창의적인 목표 지향성을 추구한대요. 그 안에 꼭 나만의 색깔을 넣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성공도 하고 싶고 나의 감수성, 나의 독창성을 함께 섞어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싶은 욕망이 있는 거죠. 이 성취와 자아 표현의 균형을 이루는 것이 사람들에게 좋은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에니어그램 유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20년 동안 그런 답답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대체 누구지? 나는 왜 이렇게 여기에도 저기에도 속하지 못하는 인간인 것 같지? 나 자신에게 문제점을 찾으려고 했었는데 약간은 좀 해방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부가세 포함해서도 7,000원이 넘기는 한데 저 사실 처음에 좀 아깝다고 생각했거든요. 다 하고 나서는 진짜 아깝지 않다. 하길 잘했다. 주변에 약간 추천해줘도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왜 이런 사람인지 답답하거나 갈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성격 테스트 같은 이런 도구들을 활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서는 제가 제 꿈을 찾기 위해서 또 어떤 도전들을 하고 있는지 공유드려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함께 꿈을 찾아봅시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